귀멸의칼날 호흡에 베이면 어떤 느낌일까? 시노부의 벌레 호흡에 죽은 오니의 평가를 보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부류의 고통이었고 시노부의 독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자신이 천천히 죽어가는 모습에 엄청난 절망감을 느꼈다고 한다. 또 거미오니는 시노부를 얕잡아보다 죽었다며 억울한 표정을 지었고 도우마는 예쁘니까 용서해주자라며 웃는 모습을 보였다. 소리의 호흡에 죽은 오니의 평가를 보면 잘린 단면이 엄청나게 깔끔했다라는 의견과 투박하게 생긴 주제에 발놀림이 엄청 조용해서 놀랐다고 한다. 또 규타로는 텐겐의 모든 동작에 자잘한 기교가 있다며 나름 고평가를 해줬고 다키는 닌자가 실제로 있다는 거에 놀랐지만 자신을 무시했던 텐겐은 싫다며 적개심을 보였다. 사네미의 바람의 호흡에 베인 오니들의 평가를 보면 기세가 굉장하다, 더럽게 아프다 등 바람의 호흡의 거친 이미지대로의 평가를 받았다. 그 밖에도 자신을 진심으로 미워하는 게 느껴지고 배려라곤 눈꽃만큼도 없다는 의견이 있듯 오니들에게 있어 바람의 호흡은 최악이었다고 할 수 있다.